주현 씨의 대사가 참 인상적이었는데 어떻게 그 남자가 이렇게 예쁜 미소를 지을 수 있는지 여기서 한번 보여주시죠. 네, 좌측부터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. 네, 마지막으로 이제 좌측. 자, 열애 파이팅!
우선은 정말 좋은 감독님과 선생님과 이렇게 촬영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요. 무열이라는 역할 자체가 어려서 그런지 일단은 강인함보다는 슬픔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분을 표현하는 데 가장 힘썼고요. 잘 부탁드릴게요. 열심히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 저 스스로는 조금 떨떠름하고 이런 게 되게 어색한데 그래도 주위에서 되게 굉장히 좋게 봐주시고 네, 되게 좋은 현장에서 되게 좋은 분위기로 촬영할 수 있어서 되게 장면도 이쁘게 나온 것 같고 그래서 큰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
네.
<laughs> 그냥 친구들 사이에서는 이제 아무래도 조금 사이가 좀 멀어졌어요. 너무 애들이 격하게 좋아하니까 그 질투를 한 몸에 받고 있어요.
예. 아, 그렇군요. 충분히 예상이 돼서 또 저도 여쭤봤습니다.